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고민이 참 많을 거예요. 근데 탈모는 저는 되게 부끄러운 게 아니며 빨리 자신의 상태를 알고 대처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제대로 된 샴푸와 사용 방법을 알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카론바이오 제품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탈모나 두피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가장 관심 가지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발모 및 모발 성장 효과를 입증하였다. 이 부분에 가장 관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뭐 탈모 샴푸다 어디에 좋다 이런 기능들을 잘 믿지는 않았던 한 사람인데요. 이번에 한번 제가 경험을 해보고 나서 와, 다르긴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항상 사람이 살아가는데 건강식품도 챙기듯이 샴푸도 한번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믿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이창훈입니다. 제가 카론바이오 C3 샴푸 모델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늘 쓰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일단 그래요. 첫째, 제가 믿는 거는 FDA 승인부터 모든 승인을 최초로 받은 샴푸입니다. 그래서 믿고 쓸 수 있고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일단은 모발이 좀 튼튼해지는 것 같고 잔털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지금은 미용실 가서는 머리가 많이 풍성해졌네요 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직접 써보세요. 느끼실 겁니다. 화이팅!